신, 어, 오, 삼월 십일일 방송을 시작합니다. 예, 벌써 화이트데이가 사흘 앞으로 남았어요. 네, 사탕 준비하셨나요? 저 먹으려고 사탕 줄 여자친구 있으시죠? 아, 그래도 썸 타는 여자는 있겠죠? 그런 거 없어요. 아이, 그래도 모태솔로는 아닐 거야, 그쵸?
내가 뭐가 못나서 어떡하라고 뭔 소린데. 여자친구 주든가 고마워.
어, 잠깐만. 이번 주 토요일에 형들이랑 놀아볼까? 됐어.
어? 찬찬 공찬이. 어이, 내 동생 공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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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 무슨 일이야?
형, 토요일에 영화 보러 갈래요?
토요일에? 토요일? 아, 형이 토요일은 안 올 것 같은데? 그 호순이랑 정글 가기로 해가지고.
어? 호순이 누나랑 정글을 가요?
미안하다.
아니 왜 또 가? 호순이 누나랑 사겨요?
아니 뭐 그렇게 됐어. 그러니까 아무튼 토요일 안 되니까 형 정글 갔다 와서 보든가 하자. 알겠지?
와,
미안해 내 동생 찬이. 미안해. 미안해. 영화는 아, 무슨 영화?
끝났네. 아, 산들이 형이지? 맞다, 맞다, 산들이 형.
여보세요? 어허, 밖이야.
어디에요? 그러면 토요일에 뭐해요?
뮤지컬 보러 가지.
뮤지컬 누구랑 가?
여자친구랑.
에이, 형 거짓말하지 말고요.
하, 네가 그래 뭘 알겠노? 어? 한 번도 없어가지고 진짜. 야, 여자친구랑 뮤지컬 보러 간다고.
어, 그러면 나도 데려가 주면 안 돼요?
여자친구랑 간다니까? 단 둘이서?
알겠어요.
어, 재밌게 놀아. 토요일 날 혼자서 아주 쓸쓸하게 혼자 집에서. 음, <laughs> 안녕. 뿅.
와, 말이 안 돼. 왜, 왜, 왜? 산들이 형이? 뭐야? 어떡해. 어떻게 나만 없지? 어. 진영이 형이 오! 토요일에 뭐해요?
화이트데이인데 당연히 헤라 봐야지. 구해라?
왜, 너 심심하냐? 그러지 말고 내가 진짜 괜찮은 여자 아는데 소개시켜줄까?
소, 소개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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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, 완전 콜, 완전 콜. 그 사람 어때요?
너 진짜 놀랄 거다. 너 그 여자가 얼마나 괜찮냐면, 아니다. 가서 한번 봐봐.
알겠어요. 일단 끊어요. 아싸. 아싸, 아싸.
빛이 내린다.
다시 나쁜 생각하지 마. 하나. 커피 다 마셨으면 먼저 일로 올게.
네? 아, 다, 다, 다 마셨네.
어, 미쳤어. 어.
저기요, 저기요! 저, 저기요, 저기요! 뭐야? 다 커플이야? 아.
아름다운 이름.
다리 아파.
아이고, 다리 아파요.
몇 시간째 이렇게 있는 거야?
네 시간째예요.
그냥 여자도 맞춰줄 줄을 몰라.
자, 여기 앉을래요?
나 여기 앉을래? 응. 오빠 허벅지 앉을 거야?
응, 불편하지. 앉아. 웬만하면. 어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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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오빠, 나 다리 아파요.
어, 다리 아파요.
다리 아파요.
다리 어디 아파요?
여기 복숭아뼈 아파요.
아이고, 이게.
참 안 남자, 남자, 남자.
괜찮지?
어, 나 줄 거 없어?
자, 기다려봐. 아, 우리 꼬맹이를 위해서.
안 익었구나.
사탕을 사왔지?
구나.
그럼, 당연하지.
음, 나는 사탕 안 좋아하는데.
<laughs> 이거 먹어요.
이거 먹어요.
이거 먹어요.
오빠, 나는 거기, 싸거기, 저기, 저거기.
거기, 어디서, 저기, 오케이, 알겠어. 왜, 왜?
나
<laughs> 잡히면 죽었다, 나는. 일어나!
저, 저기요!
아, 뭐야!
아, 어, 저 뭐야? 걱정하지 마. 내가 있잖아. 잠깐 앉았다 갈까?
자기입니다.
갈고리 공주.
자기야.
공주 공주.
성공
황강 왜?
공주?
치맥.
치맥?
공주?
설, 설치.
설치는 뭐야?
설정 매치.
여기는
저, 저 잠깐만요.
뭐야?
소개팅, 소개팅, 소개팅!
뭐, 뭐 이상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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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아니야?
저 소개팅, 소개팅 있죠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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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, 저기요! 그러면 내 공주님 어딨어? 공주님! 공주님! 공주님!